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오, 나이스. 이거 할만해, 할만해. 할만해, 할만해. 아! 레이나님 눈 어디다가 팔았어요? 레이나님.
별 Radiant들보단 내가 낫지.
레이나님 눈 없어요?
히나님 원가가 많은데 한 라운드만 제대로 보여주죠.
라고 할 뻔. 아니, 눈 있었는데 레이나님 눈 썼으면 됐는데 라고 사등이 말했습니다. 여러분, 킬수는 중요하지 않아요. 여러분, 레이나 들고 나도 레이나 들었으면 나도 11kill 했어요. 죄송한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인. 어? 어? 메인직이 아니었어? 아, 돌았구나. 아, 미안. 미안합니다. 하지만 메인 내가 브리핑 잘못하지 않았어도 졌을 것 같아. 그래서 조금 덜 미안해. 하지만 미안합니다.